안녕하십니까. 부동산파헤치기 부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왕십리 텐즈힐에 대한 분석을 해봤고요. 오늘은 길음뉴타운 일곱 개 단지에 대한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다음 시간에는 현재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잠실 우성 일, 이, 삼 차에 대한 분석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가격 비교를 해볼 길음뉴타운 일곱 개 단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지는 길음래미안센터피스입니다. 작년 이월에 준공을 냈고요. 신축단지로서 이십사 개 동 이천삼백오십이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길음 동부센트레빌입니다. 지난 이천삼 년 삼월에 준공을 냈고요. 총 열여덟 개 동에 천삼백칠십칠 세대의 여기도 대단지입니다. 세 번째는 길음 일 단지 래미안입니다. 지난 이천삼 년 일월에 준공을 냈고요. 총 열다섯 개 동에 천백이십오 세대입니다. 다음은 길음 이 단지 푸르지오이고요. 지난 이천오 년 사월에 준공을 냈고 총 이십팔 개 동에 천육백삼십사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다섯 번째는 길음 사 단지 이편한 세상이고요. 지난 이천오 년 사월에 준공을 냈습니다. 여기도 이십오 개 동에 천육백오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다음은 길음 팔 단지 래미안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유월에 준공을 내서 현재 십 년 정도 지난 그런 단지이고요. 총 이십사 개 동 천사백구십칠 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길음 구 단지 래미안이고요. 지난 이천십 년 구월에 준공을 냈고 십오 개 동에 천십이 세대에 천 세대가 넘는 여기도 대단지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길음뉴타운 일곱 개 단지에 대한 위치를 한번 보실까요? 이해하기 쉽게 전철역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전철 사 호선 길음역이고요. 이 위쪽은 미아사거리역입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는 내부순환로가 이렇게 지나고 있고요. 이쪽 전체가 길음 뉴타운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일곱 개 단지는 모두 길음뉴타운 단지 내에 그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길음 센터피스가 이쪽에, 그리고 동부 센트레빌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 푸르지오와 사 단지 이편한 세상은 이 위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팔 단지는 중앙에, 그리고 일 단지와 구 단지는 길음역 주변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격 비교를 해볼 평형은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 이 두 가지 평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십삼 평에서 이십오 평 정도, 그리고 팔십사 제곱미터는 삼십이 평에서 삼십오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교 가격은 최근 월별 실거래 최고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길음뉴타운 일곱 개 단지에 대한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첫 번째 단지는 래미안 센터피스 이십오 평인데요. 작년 이월에 준공을 내서 일곱 개 단지 중에서 가장 신축입니다. 금년 사월에 처음으로 십억 클럽에 진입을 했고요. 지난 팔월에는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호가도 십일억 팔천만 원 내외로 아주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요. 작년 십이월에 비해서 약 일억 팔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 길음 동부센트레빌 이십사 평 보시겠습니다. 금년 초까지는 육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유월에 칠억 원대로 상승했고 칠월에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현재 호가도 팔억 원 수준에 올라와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가격 등락을 보면 약 일억 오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길음 일 단지 래미안입니다. 금년 유월에 팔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지난 팔월에는 팔억 사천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현재까지는 거래가 끊겼고요. 현재 호가는 팔억 오천만 원 내외로 그렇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길음 이 단지 푸르지오입니다. 지난 유월에 칠억 원대로 올라섰고 칠월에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다시 썼습니다. 현재 호가는 칠억 오천만 원 수준에 아주 높게 올라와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약 일억 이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길음뉴타운 사 단지 이편한 세상 이십사 평 보실까요? 지난 유월에 칠억 원대로 진입을 했고 얼마 전 시월에는 팔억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호가도 팔억 오천만 원 내외로 아주 높게 올라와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의 가격 등락을 보면 약 일억 팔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여섯 번째로 길음 팔 단지 래미안입니다. 지난 상반기까지는 팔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 칠월에 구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시월에는 드디어 십억 클럽에 진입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현재 호가도 십억 삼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약 일억 칠천만 원이 오르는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길음 구 단지 래미안입니다. 지난 상반기까지는 팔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이다가 칠월에 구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십일월 오일에는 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현재 호가도 구억 오천만 원 내외로 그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약 일억 원 이상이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길음뉴타운 일곱 개 단지에 대한 오십구 제곱미터 지난 일 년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고요. 다음은 팔십사 제곱미터에 대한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는 대략적으로 삼십이 평에서 삼십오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길음뉴타운 대장 래미안센터피스 삼십오 평입니다. 금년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거래가 없었다가 유월에 십사억 원대로 급등세를 보였고 지난 팔월에는 십사억 칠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한 단계 높였습니다. 현재 호가도 십오억 오천만 원 내외로 아주 강하게 올라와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가격 등락을 보면 무려 이억 삼천만 원이 오르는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일 년 동안에 약 십팔 퍼센트가 올랐네요. 센터피스 대단합니다. 다음은 길음 동부센트레빌 삼십삼 평 보시겠습니다. 지난 유월에 팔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삼 개월 뒤 구월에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호가는 최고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지난 십이월에 비해서 약 일억 칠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길음 일 단지 래미안입니다. 지난 칠월에 구억 구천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십억 원 턱밑까지 치고 올라오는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는 거래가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나 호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 내외로 아주 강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길음 일 단지 래미안은 지난 일 년 동안 약 일억 원이 상승했네요. 길음 이 단지 푸르지오 삼십삼 평 보실까요? 거래량과 가격이 안정적이고 아주 촘촘하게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칠월에 팔억 구천구백만 원 거래로 최고가를 다시 쓰면서 꾸준한 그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호가도 최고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제 구억 원 진입은 초읽기에 들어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길음 이 단지 푸르지오 삼십삼 평은 지난 일 년 동안 무려 이십 퍼센트가 상승한 약 일억 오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길음 사 단지 이편한세상 삼십삼 평입니다. 지난 유월에 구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 얼마 전 시월에는 십억 클럽에 진입하면서 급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호가도 십억 원 내외로 아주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약 일억 원이 훨씬 넘는 그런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길음 팔 단지 래미안 삼십삼 평 보실까요? 작년 말에 십억 원대에서 거래를 보였지만은 금년 들어오면서 약보합세를 보이다가 지난 유월에 십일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요. 얼마 전 시월에는 십이억 오천만 원 거래로 신고가를 갈아치우는 강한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현재 호가도 최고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지난 일 년 동안 약 이억 원이 오르는 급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길음 구 단지 래미안입니다. 지난 오월에 십억 원대로 상승을 했고요. 두 달 뒤 칠월에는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현재 호가도 십이억 오천만 원에 아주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길음뉴타운 일곱 개 단지에 대한 지난 일 년간 실거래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비교한 일곱 개 단지 모두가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꾸준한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년 초에는 정부의 부동산 억제 정책과 코로나 사태가 맞물리면서 거래와 가격이 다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지난 유월부터는 모든 단지들이 회복세로 전환되면서 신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 노란색 부분이 신고가인데요. 지난 칠월부터 현재까지 모든 단지가 일제히 최고가를 기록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월부터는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안정화 정책 등으로 거래가 다소 위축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마 당분간은 이런 분위기가 이어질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길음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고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꾸준한 수요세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우상향 곡선이 그려질 것으로 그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길음뉴타운 일곱 개 단지에 대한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감은 잡으셨나요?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성급한 결정보다는 차분하고 신중하게 대응하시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잠실 우성 일, 이, 삼 차에 대한 분석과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